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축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뭐 아시안컵 결승전, 그 다음에 뭐 리그앙, EPL, 뭐 있노? 또 아무튼 뭐 여러가지 있는데 그렇게 빠르게 분석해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은 첫 번째 바로 갈게요. 일본 대 우즈벡 결승전입니다. 근데 이제 좀 안 좋은 소식은 우즈벡 쪽에 이제 그 쿠사노프, 랑스의 뭐 수비수, 그 다음에 에르키노프, 그다음 파졸라에프, 윙어, 센터백, 그다음 서브 미드 한 명씩 결장하네요. 얘네가 뭐 소속 클럽으로 돌아간다고 하네요. 뭐 무슨 조건이 걸려있는지는 뭔지 모르겠지만은, 그래가지고 뭐 서브 미드 걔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, 그래도 측면 자원이랑 센터백 라인이 뭐 빠지니까 당연히 마이너스. 그러면 이제 뭐 빠졌으니까 일본이 무조건 이기지 않을까 뭐 라는 생각하시는데, 뭐 물론 이제 전력적인 부분이 마이너스 된 건 사실이긴 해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우즈벡의 이 선수들 피지컬 라인들이 뭐 피지컬 좋은 친구들이 막 확 떨어진다 그런 건 아니라 생각해요. 물론 일본도 뭐 솔직히 그래서 사우디, 뭐 우즈벡, <coughs> 일본 다 통틀어서도 가장 이제 몸값이 좋은 게 뭐 일본이긴 하지만은, 그래도 항상 보면 이 어린 이 아시안컵에서는 우즈벡이 굉장히 많이 선방을 하고, 뭐 저 친구들이 당연히 있으면 좋겠지만은 없어도 백업적인 부분에서 그래도 뭐 아예 뭐 저저 뭐 진짜 구실을 못한다, 수비도 벌어지다, 공격도 못한다 그런 급의 친구들은 또 아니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도 뭐 우즈벡이 이긴다는 말은 못하겠는데 그래도 비빌 수는 있지 않을까. 뭐 그리고 그래도 좀 더 유리한 건 일본이니까 무엔무 정도 보고, 그 다음에 뭐 이 경기 어제도 봤듯이 이런 중요한 경기 단판성, 특히나 결승전 경기, 그 다음에 중앙에서 이제 볼 다툼도 볼 뭐 뺏고 이제 다시 찾고 계속 경합적인 부분이 많이 일어날 거기도 하고, 저 경기는 뭐 그냥 결승전 뭐 이런 단판 경기는 대부분 언더가 진리긴 하죠. 경기는 언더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랑스 대 로리앙. 딱히 뭐 결장자는 없습니다. 근데 이제 랑스 유로파 컨퍼런스에서 지금 간당간당 하고 있는데 아직도 점수를 못 올리고 있어요. 계속 최근 경기들 보면은 요 근래 이긴 경기들이 딱히 없잖아요. 뭐 끼케야 뭐 무승부 좀 캐고 뭐 했던 그런 부분들. 그래서 지금 위태롭습니다. 반대로 이제 로리앙 같은 경우에도 뭐 지금 강등 싸움 중이죠. 메스랑 3점 차기도 하고 위에 르아브르도 그렇고.
지금 뭐 둘 다 중요한 순간이긴 합니다. 강등 버프 무시는 못하는데 솔직히 강등 버프라 하기에는 로리앙이 지금 최근 5경기 5연패입니다. 강등 버프를 받았다면은 툴루즈전에서 끊었어야 되는데 그것도 못 끊는다. 그냥 이제는 좀 놔줘야 될 친구지 않을까. 그래도 뭐 홈에서는 랑스기도 하고 뭐 경기력은 솔직히 뭐 누가 한쪽이 더 낫다고 볼 수 없긴 하지만 또 5연패까지 달성한 뭐 로리앙 이 정도면 강등 버프 뭐 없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.
도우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이제 다음 이제 경기들 자체가 랑스가 스타드렌, 그리고 요새 또 그래도 기본빵 이상 잘해주고 있는 몽펠과의 경기, 이 경기 못 잡으면 또 마르세유한테 또 내줄 수도 있어요. 그 경기는 랑스 승 볼게요. 그 다음에 기존전 대비해서는 오버 보겠습니다. 오버. 그 다음에 이제 호펜 대 라이프치히. <clears throat> 프랑스 팀은 한 팀만 강등이 아니냐고요? 18개 팀으로 됐었나? 18개 팀이었나 지금? 근데 어차피 뭐 승점 싸움 그거 하고 있는 건 상태잖아요. 승점 싸움 뭐 계속적인 뭐 그런 부분 하고 있는 건데 뭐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호펜 대 라이프 할게요. 일단 라이프치히 딱히 없고 호펜도 딱히 없고, 근데 분데스도 뭐 예상한 대로 세리에 5장 갔고, 분데스가 결국엔 5장 가지 않을까 했는데 이번에 유럽 그 리그에서 결국에는 뭐 돌문이 뭐 승점도 따고 해가지고 5장이 확정이 됐어요. 그래서 이제 딱히 뭐 돌문과 라이프 뭐 챔스 경쟁을 할 필요는 없죠. 7점 이제 사실상 뭐 라이프치히가 밑에 프랑크푸르트 7점 차라 가지고 좀 여유가 있긴 해요. 근데 오늘 이기면 챔스 확정이기도 하고, 반대로 이제 호펜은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를 이제 나갈 수 있는 명분이 생기긴 했죠. 1점 차로 바뀌었기 때문에. 그래서 좀 더 이제 뭐 급한 쪽은 호펜인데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동기부여 있다고 다 있는 것도 아니고, 라이프가 지금 최근에 폼도 괜찮고, 단지 조금 이제 5장으로 바뀌어가지고 그게 막 걱정이긴 하죠. 사실상 오늘 경기 뭐 디저도 뭐 사실상 뭐 가는 거는 맞긴 한데, 그래도 뭐 이 경기 자체는 뭐 라이프치히 승을 그래도 보는 게 맞지 않나. 그 다음에 기존점 대비해서는 뭐 오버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3.5라도 이 두 팀이면 뭐 치고 맞고 난리 브룩스 해도 되지 않나. 토리노 대 이제 볼로냐. 토리노는 타메즈 퇴장으로 결장하고, 수비수 지지 뭐 결장이고, 다 슈르스도 결장 중. 볼로냐도 똑같아요. 퍼거슨 결장에다가 수비 라인에 이제 베우케마 뭐 결장 추가적으로.
뭐 요 경기 일단은 볼로냐가 지금 한 경기 덜 치른 아탈가 6점 차거든요. 나중에 되면 진짜 뭐 따라잡힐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여유가 있고, 토리노는 뭐 9점 차예요. 라치오까지. 그러니까 잔여 경기를 봤을 때 좀 희박하긴 합니다. 그래서 둘 다 뭐 명분은 있는데 둘 다 뭐 엄청 급한 상태는 아니기도 하고, 상대는 그래도 뭐 수비적으로 강한 토리노, 볼로냐도 뭐 퍼거슨 빠지고 나서는 공격이 좀 약간 시원찮아요. 물론 로마전 막 3골 받긴 했는데 그 전 경기들 뭐 생각하면은 좀 그렇다. 근데 또 볼로냐가 뭐 최근에 그래도 상위권 있는 건 맞긴 한데 원정 경기력은 말했잖아요. 뭐 이긴 경기들보다는 오히려 이제 비긴 경기들이 좀 많아서 진 경기들이 없어서 그렇지 좀 답답한 부분도 계속 보여주기도 하고, 그래서 이 경기 자체는 뭐 볼로냐가 뭐 원정에서 그래도 최근에 뭐 5경기 정도 잘라놓고 본다면은 멀티 득점 이상씩 뽑아낸 건 사실이긴 한데 뭐 완벽한 앞선 라인이 아닌 그 부분도 있기도 하고, 토리노 그래도 근본적으로 수비력은 좋고 그냥 언더 찍는 게 가장 베스트지 않나. 그 다음에 승패는 그래도 뭐 무엔무 정도 이겨도 뭐 볼로냐가 뭐 대승하겠어요. 아니 뭐 무승부도 뭐 나올 수 있는 경기이기도 하고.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헤타페 대 빌바오. 여전히 마요랄이 뭐 빠져있네요. 그 다음에 이글레시아스라든지 두아르테 수비 쪽의 결장이고, 서브 엘레나 뭐 결장에도 필요 없고, 빌바오가 뭐 측면의 유리라든지 앞선의 뭐 산세트, 그 다음에 비비안 수비 라인 결장에다가 미드 이제 이니고까지 빠지네요. 좀 더 이제 물론 이제 팀 내 득점 1위가 빠진 거는 당연히 타격은 있다고 봅니다. 근데 그래도 뭐 지난 경기 물론 이제 빌바오급의 친구가 아닌 알메리아긴 한데 그래도 그 경기 뭐 그린우드가 두 골 박아주면서 멱살은 잡아줬죠. 근데 오늘 경기에서는 빌바오도 그래도 전력적인 누수, 수비 쪽에 두 명과 앞선 그리고 미드까지 전력 누수 생각하면은 마이너스라 생각해요. 그리고 빌바오가 지난 경기 결국에 꼬마 경기 뭐 제가 꼬마가 이긴다고 뭐 말은 했는데 이기긴 했죠. 그 경기가 사실상 챔스권 가기 위한 뭐 6점짜리 게임이었는데 그 경기 졌죠. 그래가지고 지금 승점이 꼬마랑 6점 차입니다. 뭐 물론 이제 나머지 경기들 열심히 해서 다 잡으면 될 수 있긴 한데 꼬마도 뭐 바보가 아니고 가만히 있진 않겠죠. 이젠 좀 버거워지는 시기도 하기도 했고, 반대로 이제 헤타페는 뭐 유로파 컨퍼런스까지 지금 승점이 6점 차, 뭐 남은 경기가 이제 <coughs> 잔여 경기가 4경기이기 때문에 충분히 뭐 따라잡을 수 있는 그런 부분 열을 내야 되긴 합니다. 근데 요 경기도 마찬가지예요. 빌바오를 뭐 그래도 좀 더 선호할 수밖에 없긴 한데, 최근 이제 후반기 막판에 들어와가지고는 다시 옛날에 그 득점력이 좀 암울했던 그 빌바오로 약간 돌아가는 느낌도 살짝 들기도 하고, 뭐 헤타페야 뭐 보르달라스 체제에서 지속적으로 뭐 수비력은 탄탄하고 또 홈에서의 경기가 그나마 나온 친구들이기도 하고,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냥 봤을 때 그냥 무엔무 찍는 게 낫고, 그 다음에 언더를 보는 게 뭐 가장 낫지 않나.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알메르시티 대 헤이렌베. 이 경기 헤이렌베 입장에서는 반드시 좀 이겨야지 다음 이제 플옵 기회가 그나마 살릴 수 있고, 알메르시티는 사실상 강등권 탈출을 위해서 1점 정도만 싸우면 되죠. 무승부만 해도 그런 부분이기도 하고, 뭐 동기부여적인 점은 좀 더 나은 거는 이제 헤이렌베기도 하고, 그리고 득점에 대한 뭐 기대치 값도 좀 더 나은 게 헤이렌베기도 한데, 올 시즌 원정에서의 성적, 뭐 올 시즌뿐만 아니라 그냥 헤이렌베 자체가 원정보다는 홈에서 잘하는 팀이기도 하고, 원정에서 올 시즌 연승이 또 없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올 시즌 연속 클린 시트를 원정에서 한 경기도 없기도 하고, 뭔가 이제 불안한 감들이 많아요. 그래서 요 경기 봤을 땐 그냥 오버 찍는 게 낫고, 그 다음에 뭐 승패는 고배당용으로 이것도 마찬가지, 그냥 무엔무 돌리세요. 무엔무. 그냥 오늘 이제 그 경기들 대부분 봤을 땐 그냥 한 점차 승부 아닌 무승부 같아요, 웬만해서는. 그리고 일곱 번째 시타르트 대 고헤드. 이 경기 뭐 시타르트도 뭐 수비수의 핀토, 시오바스 미정인데 뭐 안 나올 때도 많았기도 하고 뭐 별로 필요 없고, 고어는 딱히 없고, 뭐 이 경기도 지금 고어 입장에선 플옵을 방어해야 되고, 아까 위에서 말했던 헤이렌베 6점차, 시타르트랑 뭐 7점차, 오늘 뭐 시타르트가 잡는다 그럼 또 이제 마지막 한 자리가 미궁 속으로 빠진다. 재밌게 되려면 뭐 그렇게 되는 게 맞긴 하죠. 뭐 현재 뭐 경기력적인 측면이 근데 시타르트도 약발이 다 했는지 좀 떨어지는 추세. 근데 붙은 팀들이 나름 위에 강팀들이 많긴 했죠. 근데 뭐 최근에 이제 비테세 강등이 확정돼 마이너스 1점이었는데 얘네가 뭐 2점이었나 마이너스 1점이었나 아무튼 뭐 져주면서 플러스가 되긴 했는데, 그 경기 뭐 원정 경기였잖아요. 그래도 올 시즌 홈에서 보면은 아직까지 연패가 없는 그런 부분도 있고, 고어헤드도 마찬가지죠. 최근 경기력 봤을 때는 상위권 팀들 빼고는 잘 뭐 비벼줬다. 요 경기도 뭐 승패로 갔을 때는 좀 걸기 좀 애매한 이제 경기이긴 해요. 애매한 경기. 요것도 그냥 뭐 무엔무 정도 찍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언더 보시는 게 낫지 않나. 근데 요거 내가 표에 안 넣었네. 뭐 그만큼 뭐 엄청 좋아 보이는 경기는 아니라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